각 지방자치단체장 후보가 지역발전 방안을 제시하고 강원도민들의 손으로 직접 뽑아 그려가는 강원도의 미래 제칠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. 오는 유월 십삼일 치러지는 선거가 이제 석 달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. 지방선거는 살고 있는 지역에서 발생하는 현안들이 정책과 공약으로 만들어진다는 점과 같은 지역에 주민등록돼 있는 주민이 후보자로 출마한다는 점에서 일상생활과 밀접하게 연관돼 있습니다. 유권자들은 이번 선거에서 일 차로 시도교육감과 시도지사, 구시군 의장 선거용 투표용지 세 장과 이 차로 지역구 시도의원과 시군구의원, 비례대표 시도의원과 비례대표 구시군 의원 선거용 투표용지 네 장을 부여받게 됩니다. 육 일삼 지방선거를 앞두고 지방자치단체장에게 바라는 게 무엇이 있는지 도민들에게 물었습니다.
예, 제가 여기 춘천에 온 지 얼마, 대학에 온 지 얼마 안 돼서 네. 원래 살던 데는 버스나 이런 형- 환경이 굉장히 잘 돼 있었는데 춘천에 오니까 굉장히 열악하더라고요. 무슨 버스의 개수를 늘려주고 어, 배차 간격을 좀 줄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교통 관련이 굉장히 열악한 것 같아요.
당첨되기 전에는 사, 사, 하면 뭐 하 다니면 노인한테 하나 부탁한다 없잖아 얘기하는데 그게 잘못이라. 왜냐면 당첨이 성공을 하면은 그 사람들 찍어준 사람들 지지한 사람들한테.
한편 지난 이천십사 년 치러진 제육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에서의 강원 지역 투표율은 육십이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으며 시군별로는 양구군이 칠십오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인제군과 양양군, 고성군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. 반면 춘천시는 오십구 점 오 퍼센트, 원주시는 오십오 점 육 퍼센트, 강릉시는 오십구 점 일 퍼센트로 평균보다 낮은 투표율을 기록했습니다. 강원도민TV 송혜림입니다.